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권선구 세류동에 위치한 아주 매력적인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집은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 올 리모델링을 마쳐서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. 특히 방화문을 교체해 안정성을 강화했고 은은한 간접 조명이 집안 전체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. 가격은 단 칠천칠백만 원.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데요. 만약에 세를 놓으신다면 보증금 오백만 원에 월세 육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 연 수익률이 무려 십 퍼센트에 달합니다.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죠. 현재 공실 상태라서 즉시 입주가 가능하며 월세 계약 후 매매 진행도 가능합니다. 실거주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쾌적한 생활 공간을, 투자자 분들께는 확실한 수익 모델을 동시에 제공하는 매물입니다. 권선구 세류동에서 찾기 힘든 조건과 가격, 그리고 리모델링까지 완벽하게 갖춘 집 바로 확인해 보시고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놓치지 마세요.